아, 줘라, 줘라. 제발 줘라. 기사님, 제발 줘라. 어?
뭐 하세요?
어, 왔어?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왜 게임하고 있어, 나.
뭘 달라는 거예요?
아니, 그런 게 있어. 어, 어, 저, 저건 뭐야?
아, 김치, 김치 집에서 새로 담가갖고 맛 좀 보시라고 좀 챙겨왔죠.
음, 아, 그래. 고마워. 잘 먹을게, 김치. 아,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게임하고 있다고.
아니, 오늘 영상 찍으실 거잖아요.
음,
뭐 찍으실 건데요?
일단 잠깐만. 아, 잠 좀 깨고. 커피 한 잔만 좀 마시고. 어?
언제까지 있으실 거예요?
와, 있어. 나갈 거야.
뭐 하시는데요?
아, 그냥 있다고. 배 아파서.
이거 계속 뭐 하시는 것 같은데
안 해.
안 나오실 거예요?
조금만 있어봐. 나갈게.
삼십 분이 지나도 화장실에서 안 나오는 성식씨다.
저 문 열어요, 그냥.
아, 좀 있어.
뭐 하시는데 도대체?
기다려봐. 나갈 거야.
아니, 지금 벌써 삼십 분이나 됐는데. 아니, 화장실도 안 가네. 아, 뭐 하시는데 도대체? 화장실도 안 가면서 여기서 계속 영상 찍으러 오래 놓고 삼십 분 동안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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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! 어! 싸!
뭐 하시냐고요?
아, 잠깐만 있어봐. 기사님하고 합의를 좀 봐야 돼.
무슨 합의를 보시는데?
잠깐만 있어봐.
아니, 진짜 영상 안 찍을 거예요 또?
찍을게. 잠깐만 있어봐.
언제 찍으실 거예요?
찍을게. 있어봐. 이것만 하고.
기사님하고 빨리 합의를 보셔야 할 것 같아요.
나 애들 강아지 밥 좀 주고 올게, 지금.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주고.
기다려. 금방 주고 올게.
아니, 오늘 찍긴 찍을 거죠?
응, 기다리고 있어.
저번에도 찍는데 놓고서 고양이만 보고 있고.
갔다 올게.
빨리 와요.
응, 응.
오 분이면 되죠?
밥 주러 이 층을 가신다는데 어째 불안하다.
이 층 가서 한 시간 동안 깜깜무소식에 화가 난 김 피디.
아니, 강아지 밥 주신다면서.
어, 나 잠깐 이거 좀 볼 게 있어가지고.
아니, 뭘 보시는데 도대체.
이게 뭐 그림 좀 볼 게 있어.
아니, 영상 진짜 안 찍으실 거예요? 밖에 눈도 와갖고 진짜 힘들게 하는데.
알았어, 알았어, 가자. 아,
가자고는 하는데 머릿속엔 온통 그림 맞추기 생각뿐인 성식씨.
나가, 나가, 가자. 영상 찍으러. 빨리 가. 가자고, 빨리 가.
이 와중에 눈이 와서 넘어질세라 야무지게 잡고 내려가는 성식씨다.
하,
오늘 못 찍으실 거예요?
모르겠어, 아직까지. 생각 안 해왔어?
아니, 나는 편집하는 거지 내가 생각을 왜 해요? 정해주셔야 내가 찍지. 어디 가실 건데요?
일단 좀 뭐야, 나 고양이, 아, 밥 줘야 되겠다. 고양이 밥 주고 나가자, 밖에.
고양이 밥을 또 줘야 된다고요?
음. 일단 고양이 밥만 주고 올게. 조금만 있어, 오 분만.
진짜 빨리 와요, 이번에는.
음, 음.
진짜로.
오늘 안엔 찍을 수 있으련지. 또 사라진 성식씨를 찾으러 나서는데
어?
어?
다 뭐 하시는 거예요, 진짜?
아, 들어갈라 그랬어.
아니, 지금 두 시간 동안 이러고 있잖아요.
알았어, 갈게.
어, 진짜 너무하네. 아, 너 갈래요, 나 진짜. 김치도 먹을 필요도 없어. 김치도 갖고 갈래.
화가 난 김 피디는 김치를 가지고 나서려는데 아직도 그림 맞추기 삼매경인 성식씨.
아, 아직도. 나 김치 갖고 가요.
아,
김치도 줄 필요도 없어.
아니, 그건 기- 주고 와야지. 김, 김치는.
몰려.
다음 주에 찍어, 영상. 김치는 주고 와. 김치는 두고 가.
김치 두고 가라고요?
그래, 김치는 좀 먹게 놔두고 가.
김치 먹을 거예요?
음,
알았어요, 그러면. 김치 두고 갈게요.
음.
맛있게 먹어라.